오늘 여러분과 함께 창세기 이십이 장의 말씀을 가지고 시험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셔서 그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웃음, 기쁨이라고 하는 아들 이삭을 주셨습니다. 늦둥이도 이런 늦둥이가 없죠. 그렇죠? 백 세에 얻은 아들. 누가 백 세의 아들을 얻게 될 거라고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이삭은 그들에게 그야말로 약속의 아들이었고 기적의 아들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아들은 정말 길고 긴 기다림 끝에 얻은 인내로서 얻은 아들이었습니다. 혹자는 인내는 쓰고 그 열매는 달다라고 하는 말처럼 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이 노년에 얻은 아들이 정말 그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기쁨이고 감사이고 즐거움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이십일 장 육 절의 말씀에도 보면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정말 그들 가운데 기쁨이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당연히 함께 웃게 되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지었습니다. 아마 이삭은 태어난 이후에 자신이 어떻게 태어났고 어떻게 자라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정말 귀가 따갑도록 듣지 않았을까 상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를 애타게 기다리게 하셨는지, 아브라함에 대해서 사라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행하셨던 그 수많은 일들과 그 수많은 사건들, 그리고 마침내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져서 이삭, 네가 태어났을 때 우리가 얼마나 기뻤는지 아니? 라고 이야기하며 이삭에게 정말 또 그 이야기예요 라고 이삭이 할 만큼 끊임없이 자주 이야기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집에서만 그랬을까요? 당시에 부족 사회일 텐데 한 집 건너 한 집 다 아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이삭을 볼 때마다 아, 네가 이삭이구나, 네가 아브라함 아들이구나 그러면서 환하게 웃으며 그를 축복해 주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삭이 생각할 때에도 친구들을 보면 또래 아버지의 나이와 우리 아버지의 나이가 사뭇 다르죠. 그렇죠? 우리 아버지는 할아버지 뻘이나 혹은 증조 할아버지 뻘 더 그 이상 되는 아마 나이 차이가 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근데 그런 나이 차이 많은, 많이 나는 아버지를 보면서 아, 우리 부모님은 어떻게 그 연세에 나를 낳으셨지? 아, 우리 엄마도 참 대단하다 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정말 내가 이 땅에 태어난 것이 정말 아버지의 말씀대로 우리 친척들이 그렇게 수없이 얘기한 것처럼 아, 정말 나는 기적으로 태어난 아이인가 보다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이렇게 이삭은 많은 사랑과 관심과 축복 속에 자라났습니다.
아버지가 부자였으니까 부족한 게 없었을 것이고 늦둥이의 외동이니 정말 부모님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정말 부족함 없이 자라났을 겁니다. 이삭은 그 이름처럼 존재만으로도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기쁨이 되었고 아버지와 아들은 날마다 행복한 나날을 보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느 날 갑자기 아버지가 제사를 드리러 가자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말씀대로 별 생각 없이 아버지를 따라서 제사를 드리러 따라 나섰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평소에 아버지가 제사를 드리러 가시던 방향과 다른 것이죠. 늘상 제단을 쌓던 그 제단으로 가지 않고 아버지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먼 곳에 가서 제사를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며 끊임없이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대략 삼 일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런데 한참 걷고 또 걷다 보니 이상한 점을 한 가지 발견했습니다. 아버지랑 제사를 드리러 가는데 제사를 드리려면 제물이 있어야 하는데 다른 건 다 있는 것 같은데 제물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혹시 아버지가 깜빡하셨나? 라고 생각하는 마음에 아버지께 물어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칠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버지, 양을 깜빡하신 것 같은데요 라고 물어보는 것이죠. 그런데 아버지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아니, 제물이 있다는 것도 아니고 없다는 것도 아니고 제물이 있을 건데 곧 있으면 생긴다라고 하는 도무지 잘 이해되지 않는 말로 아버지가 대답하시더라는 것이죠. 때가 되면 알게 되겠지라는 마음에 그저 또 묵묵히 아버지를 따라 걸어갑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말씀하셨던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신다라고 하는 그 제물이 나일 줄은 상상도 못했던 것이죠. 지금으로선 우리가 이 듣는 이야기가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이야기지만 고대 사회에서는 믿는 신에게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일들이 공, 종종 있었습니다. 이 인신제사라고 하죠. 고대 시대에 많이 자행됐던 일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전에도 이후에도 단 한 번도 인간을 제물로 바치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창세기 이십이 장에 하나님께서는 왜 아브라함에게 이러한 명령을 내리셨을까요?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시험하시고자 그 아들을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무엇을 시험하려고 하셨을까요? 당연히 그의 믿음입니다.
백 세가 되어서 낳은 아들 이삭은 하나님의 축복이었고 약속의 성취였고 정말 놀라운 기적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무엇보다 이삭을 사랑하고 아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이삭을 부르시는 수식어를 한번 보십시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 이것이 곧 아브라함이 이삭을 대하는 태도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삭을 얼마나 그가 사랑했는지, 그를 얼마나 애지중지했는지 하나님이 부르시는 이 호칭만 봐도 그 아브라함의 마음이 충분히 읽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토록 사랑하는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믿음을 시험하려고 하셨을까요? 우리가 흔히 믿음장이라고 말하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그 답이 있습니다. 십일 장 십칠 절과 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은 시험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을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죽은 자를 능히 살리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었고 이 아들도 능히 살려주셔서 다시 내가 도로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믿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도저히 아들을 낳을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아들을 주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그 능력의 하나님, 모든 불가능을 뛰어넘어서 모두가 안 된다라고 말하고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그 모든 불가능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아들 이삭을 주셨다면 이 하나님께서 오늘 내가 또 생각나는 이 아들의 죽음 다시 살릴 수 없다는, 죽은 자는 다시 살아날 수 없다는 그 불가능도 하나님이 뛰어넘어 일하실 수 있다라는 확실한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엄청난 믿음입니까? 감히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아니 흉내, 흉내조차 낼 수 없는 믿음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들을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하는 그 음성에 이 아들을 내가 죽이더라도 하나님이 반드시 살려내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불가능을 뛰어넘는 믿음.
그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게 입술로만 고백하는지 그냥 상상 속에서만 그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인지 하나님은 시험해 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시험에 그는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그 시험을 통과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그의 손을 멈추십니다. 그저 순종하려고 그 아들을 죽여 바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다급하게 부르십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은 정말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정말 놀라운 믿음을 소유한 정말 대단한 믿음의 소유자라고 하는 사실은 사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가는 그 여정보다 저는 이 이십이 장 십일 절에서 그가 정말 얼마나 놀라운 믿음을 가졌는지 이 말씀을 묵상함 가운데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가 정말 순종함으로 아들을 죽이려고 했다는 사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가 가지고 있는 더, 더 놀라운 믿음, 그것은 무엇이냐면 정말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 그 절망의 순간, 정말 눈을 찔끔 감아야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또 즉각적으로 응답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다급하게 부르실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준호야 준호야 라고 하나님께서 다급하게 부르실 때 하나님 죄송한데 제가 좀 급한 일이 있거든요. 하나님 일단 제가 아들 죽이고 제가 하나님 들을게요. 하나님 이번 시험 제가 일단 이거 통과하고요. 하나님 집안에 좀 급한 일이 있어서요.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눈물 나고 눈을 찔끔 감아야 하는 그 절박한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라고 부르실 때 그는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즉각적으로 응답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하고 멈추라고 하면 멈추는, 가라고 하면 가고 멈추라고 하면 멈추는 순종의 믿음을 그가 보여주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이든지 내 마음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이 부르시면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귀 기울이는 믿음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무조건 믿었습니다. 심지어 그 아들을 바치라는 충격적인 명령에도 순종합니다. 내 생각과 내 판단을 내려놓습니다.
그래, 나는 이해 안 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아들을 다시 살려주실 거야 라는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믿음의 시험대에 올랐지만 거뜬히 그 시험을 통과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잠잠히 묵상하다 보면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이삭 또한 그 시험대에 오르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삭은 얼마든지 그 아버지의 뜻을 거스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그 중간 과정이 생략되어져 있지만 우리가 상상력을 발휘해서 말씀을 바라본다면 당시에 아브라함의 나이가 최소한 백십오 세가 넘었을 것입니다. 이삭의 나이도 열다섯 살 이상 되어진 청소년의 나이가 지난 나이입니다. 여러분, 단순히 열다섯 살만 되어도 백 살 넘은 백십오 살 된 할아버지를 충분히 통제하고 거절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쉽게 말해 이삭을 묶으려고 할 때, 이삭을 붙잡으려고 할 때, 이삭을 죽이려고 할 때 이삭이 마음만 먹었다면 얼마든지 충분히 도망치거나 아빠 제정신이에요? 정신 좀 차려보세요 라며 다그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성경의 그 어디에도 이삭이 그렇게 반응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순순히 아버지의 뜻을 따라 잠잠히 기다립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다시 살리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삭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냥 이대로 이삭이 죽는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그 언약이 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건 도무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이삭이 내 눈앞에서 내 손으로 죽어지는 그 일보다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언약이 깨어진다라는 사실이 더 믿을 수 없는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살리시리라고 믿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건 몰라도 그 신실하신 하나님, 내게 언약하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번복하시고 취하시는 일이 없다라고 하는 확실한 믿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 죽은 아들을 다시 살려내실 것이라는 그 부활 신앙을 그가 소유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삭 또한 어려서부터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아버지를 통하여 그 믿음을 물려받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자리에 가만히 누워있을 수 있겠습니까? <clears throat> 이삭이 제단에 누워있는 그 일 분 일 초가 십 년, 이십 년처럼 길게 느껴지지 않았겠습니까? 수많은 생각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아버지가 그 수많은 시간을 인내하며 기다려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또한 인내하며 기다립니다. 아브라함처럼 이삭 역시 그 믿음의 시험대에서 함께 그 믿음의 시험을 통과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창세기 이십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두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는 이유는 우리의 신앙의 상태를 점검해 보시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잘 아십니다. 그런데 굳이 그러한 이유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해 보실 필요도 없으시죠. 꼭 점검해 보고 확인해 봐야 아시는 하나님이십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때때로 믿음의 시험대에 올려놓으실까요? 우리가 그 믿음의 시험대 위에서 확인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닌 그 시험을 통과하는 우리 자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을 통과함으로 혹은 그 시험에서 넘어지게 됨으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 어떠한 수준에 도달했는지, 정말 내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그 믿음 있음과 믿음 없음을 내가 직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가 믿음의 시험대 위에 올라 있지 않습니까? 그 믿음의 시험대 위에서 오히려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보고 확인하는 기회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그 시험대 위에서 더욱 강하게 하고 더욱 견고하게 하고 더욱 굳건하게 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시험을 통과함으로 아브라함과 같이 흔들리지 않는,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순종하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명령에 순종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손길을 멈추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그 제물을 아브라함에게 주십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십니다. 하지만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그 시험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길을 마련해 두시고 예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런 대책도 없이 우리를 시험에 그 고난에 집어 던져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항상 기억하십시오. 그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그분은 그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과 예비하심과 실, 그 능력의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신뢰하며 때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대에 올려두시며 우리를 흔들어 보기도 하시고 우리를 시험하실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 하나님의 그 예비하심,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그 사랑과 긍휼과 은혜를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전히 이삭을 바쳐야 하는 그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그가 바라봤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여전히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크고 작은 시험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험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경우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것일 수도 있고, 때때로 우리의 자신의 죄와 욕망으로 인해서 스스로 걸려 넘어지는 유혹의 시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 시험을 우리가 이것이 유혹이고 이것이 시험인지 정확히 무자르듯이 구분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이 무엇이든 그것이 어찌 되었던 우리는 수많은 시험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유혹인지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테스트인지 우리가 구분할 수 없기 때문에 오늘 창세기 이십이 장의 말씀을 되새기면서 시험이 찾아올 때마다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가? 여호와 이레 하나님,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삭을 아브라함이 그 믿음으로 주님께 바쳤던 것처럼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위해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게 하셨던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기억함으로 시험이 찾아오고 유혹이 찾아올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바라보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시험에, 그 유혹에, 그 어려움의 상황에서도 오히려 그것을 내 믿음을 직면하고 점검하는 기회로 삼아 우리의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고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경험하는 축복의 기회로 삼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이 인생의 고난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기회, 기회로 삼아 믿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